안녕하세요. 천재삼색이네 엄마 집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고양이들이 어떤 스크래처를 쓰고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우선은 우리 호비공주 쭉쭉이 스크래처에 귀엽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베란다에 햇빛이 예쁘게 들어와서 아주 따뜻하게 앉아 있습니다. 아이고 호비, 호비! 아이고, 부럽군요. 얼굴 좀 보여주세요. 또 얼굴 가리네. 호비. 소심한 우리 호비공주님 쭉쭉이 스크래처에 들어가 있습니다. 호비? 호비. 음, 그래 그래 그래. 우리 호비. 아유, 기지개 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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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귀여워라. 자, 호비공주님, 우리 삼색이 추러스 수직 스크래처에 있습니다. 우리 삼색이, 삼색이, 땀띠. 호비공주님 지금 난리 났다. 왜, 왜, 왜? 우리 삼색이 아주 편안하게, 응, 아주 편안하게 있네요. 날씨도 따뜻하고 햇볕도 좋고, 아이고 하품한다. 이 양편한 세상. 음, 집사는 감기가 걸려서 지금 코맹맹이 소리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 냥체공학적으로 만든 스크래처. 이렇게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면 식빵 스크래처인데 이게 높이가 좀 높아서 옆으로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좌우로 이렇게 공간도 있고 고양이들이 아주 좋아합니다. 우리 해피 호비공주님, 호비공주님, 아, 하품하고 여기 또 이쪽으로 계단을 이렇게 설치를 해서 계단 모양의 스크래처 올라가고 내려가는데 자유자재로 있고, 여기 어, 저기 삼색이 보인다. 근데 삼색이 조금 보이네. 음, 그렇습니다. 우리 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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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고 난리 났네. 허비 허비. 집사 월급날 지갑 털어서 열심히 샀는데 잘 써줘서 벌써 이렇게 군데군데 스크래치 자국이 많이 났습니다. 음, 그래 그래 그래. 냥체공학적으로 제가 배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삼색이는 이 추러스 스크래처 되게 좋아하거든요. 항상 여기 있어요. 음. 땜띠기. 음. <laughs> 회장님 쭉쭉이 스크래처 탐내네. 자, 이 자리가 햇볕이 참 따뜻하게 잘 비치거든요. 아짱 아짱아, 회장님 뭐하노? 어, 회장님도 여기서 광합성을 하시겠답니다. 누가 말릴까? 아무도 못 말리지. 자, 해짱. 회장님 쭉쭉이 스크래치에서 광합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늠름하네.
어, 잠이 오나 보네. 아짱! 자, 우리 회장님 지금 광합성하고 낮잠 주무셔야 하니까 이만 끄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